아, 나 진짜 아, 찌연해, 아, 찌연해. 축농증 때문에 재채기 나오는 거임. 아, 잠깐만. 아, 간지러운데. 아, 찌연해.
이제 우리 돌진의 강지가 왔다.
가야지.
역시 핑 같이 까드릴게요. 레이나랑 개코핑 같이 까면 좋은 거 아시죠? 네?
네? 아, 저 핑 안 샀어요.
오케이, 인정.
무결점
나이스! 이거지!
이거 A 한 번 더 가자.
그냥 저희 핑 같이 날리면 좋은 거 아시죠?
네.
왜 이것만 계속 안 해주는데? <laughs> 일부러인 거 아니에요?
A에 좀 많은데 근데?
자, 갑니다. 하나, 둘.
네.
잘 안 보일 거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둘.
눈을 가려.
빠졌어요, 빠졌어요. 여기 먹어도 돼요?
먹어, 먹어.
먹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예. 램프 있어요?
아니, 요루처럼 왜?
아니 요루 분신 연기를 무슨 하버로도 하려고 해.
아니 진짜 개그하는데? 습관이래.
적응입니다.
아 미친놈아!
하버로 분신 연기를?
아니 습관이.
하버가 왜 요루처럼?
나 이것만 하나 하고.
사장 개피. 하버 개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를 눌렀어야 됐는데. 까비.
그래도 총 많이 뺐다. 나이스. 나이스.
개피 아닌데요? 누가 <laughs> 하버 개피라 했어.
저요. 용기 심어주려고.
예?
사장님한테 용기.
진짜 거짓 브리핑이었어?
용기가 생기잖아.
들어가줘야 돼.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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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8분.
치유해줄게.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있다. 메인.
아, 따라갔다가 죽었네.
메인에도 있고 Z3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가지 말걸. 어? 사장님 보여줘.
어때?
사장.
진짜 질 수가 없는 구도 이거.
이거 변태다.
내 보금자리야.
근데 여기 있는 거 알지?
막 칼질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피 없어요.
장전한다. 나이스!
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저거 풀어야 돼.
뭐야 이거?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뭐야 저거.
저게 마녀.
어디 갔대?
어때?
공주님!
존나 만들었지?
개고수.
공주님 멋있어요.
변태풀 지렸다.
공주님 방 지린다. 어디 공주님 방을 함부로 들어오려고.
핸드폰 진동 소리에 항상 많이 깨가지고 힘들긴 하더라고. 잠을 제대로 못 잠게. 내 전화는 받아야지. 전화해. 010 땡땡구리에 땡땡구리. <laughs> 저번에 말한 거랑 틀린데? 아 미안. 그때는 뭔가 연락할 기분이 아니었나 봐. 나 업무용 폰 없는데? 네, 저 폰 하나예요. 핸드폰 두 개를 어떻게 써? 귀찮아. 너 폰 12개잖아. 네 머리카락도 12가닥이잖아. 너 겨털 12가닥. 운영자실 없다고? 그러네. 밥시 있네. 밥님이 제일 잘함? 불러오셈. 영자전 해서 3판 2선 승제 레낙전 이기는 운영자 치킨.
강지야, 개샘푸드 대주주냐? 개샘 GM 워크샵을 열고 있네.
아니 그럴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치킨 좋아하겠지.
이기는 운영자라는 워딩이 레알 폭력적이네. 크크크크크크크크.
오오오 오오오오 오, 밤님이 저요? 와? 나니 나니 나니. 에그맨님은 신입이신가? 오, 까비. 오, 잘하는데? 오! 오! 에그맨님 1대0 노악전. 두 분이서 처음 맞짱 떠보시는 건가? 노악전. 과연 이대로? 어어! 오, 에그맨님! 와우! 잘하는데 이제 1대1이니까 주 액세서리 너무 센 건 안 되니까 상점 학생.
GM분들 이거 끝나면 담당자님이 다들 자리로 오시래요.
괜찮아요. 겟앰프드 인기 많게 열심히 해볼게요. 괜찮겠지?
치킨과 바꾼 심화에서는 귀하네요.
와? 와, 밤님이 이겼네. 축하드립니다. 담당자님하고 밤님하고 에그맨님하고 오늘 즐길 수 있게 양껏 치킨 보낼 테니 같이 맛있게 드세요. 이따 메일 보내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호, 스타듀밸리 같이 생겼냐? 슈퍼마리오 디버. 귀여운데?
오잉? 뭐 하는 건데? 횃불. 내 반짝이는 무언가가 있는데? 어허! 보석했고요. 일단 곡지를 좀 더 해봅시다. 반짝이. 반짝이 개 많아. 저 밑에도 뭐 있다. 야, 저기 마을이 있어요. 오호! 이쁘다. 여기 누구 집인가요? 내 집으로 쓰면 안 되나? 실례합니다. 내 집이 다 부서지네. 오호, 이렇게 파밍을 하는 거구만요. 어허. 야, 이거 재밌다. 어떡해? 가자. 준비됐어? 밥이구만? 아주 재수없게 생긴 녀석이야. 죽여. 뒤지게 안 죽는구만. 힐한다. 쟤 죽이면 뭐 좋은 거 줄 것 같아. 보스인가봐. 진짜 안 죽는데? 아니 근데 필드몹이 이렇게 안 죽는다고요?
얍삽 있으면 안 죽는데. 아.
<laughs> 아니 씨발 뭐지? 상당히 당황스러운데요? 템 다 잃어버렸다. 뭐임? 여기 뭐 있다. 아, 저렇게 누에 키우는 거구나. 소형 고정틀. 방폭 플라가드. <gasps> 레벨 보소? 바베큐장은 못 참지. 귀여운데?
집 전체가 다 작물이네. 다 어디서 뜯어온 것들만 있노.
<laughs> 이렇게 집을 채워가는 거죠. 언니, 안녕하세요.
아하. 이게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이 게임은요, 약간 전투형 스타듀밸리 같으면서도 아닌데
<laughs> 왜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나요?
<laughs> 같으면서 아닌데. 일로 오세요.
Hi!
자, 필요한 거 일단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언니랑 제 침대.
<laughs> 침대도 벌써 만들었네.
제 언니 온다고 제가 이거 만들어놨어요.
<laughs> 감동적이야!
그리고 여기에 낄 수 있는 아이템 있어요. 일단 폭탄 목걸이랑 암석 반지랑 밥 챙기시고 fireball 지팡이. 이 fireball은 어떻게 쓰는 거냐면 오른쪽 꾹 누르시면
아휴.
아.
저 밑에 쟤 죽여봐요.
아, 예. 핫. 어?
<laughs>
<laughs> 어라? 꿈을 꿨나?
아니 뭐지? 언니가 여기 펫도 있거든요? 마음에 드시는 놈으로 쓰세요.
됐다 됐다 됐다.
그럼 이제 따라다니고요. 그리고 여기도 농사 중, 애들 성장 중.
아, 농사도 할 수 있네.
네, 농사도 할 수 있고 할 게 너무 많아요. 아직 보스도 많은데 아직 한 마리밖에 안 잡았고, 그래서 조금 가방이나 이런 아이템을 좀 파밍하러 갈 거예요.
8번을 들고 악기 들었음. 이제 뭐예요? 어? 들려?
네, 들려요.
어?
말한다 한다. 음악한다.
누구 온다. 왼쪽에 누구 온다.
레이드 왔다, 레이드. 아, 이거 밤에 부르면 뱀 나온다니까 이거. 그럼 저는 드럼으로 해볼게요, 언니.
드럼 소리 안 나는데?
뭐지? <laughs> 왜 나 음소거 되는데?
<laughs> 여긴 드럼이 안 들어가나 봐.
들린다.
어?
쿠쿠인데 쿠쿠? 어. 다른 노래도 있을 건데. 잠시만요. 악기 한번 바꿔볼래. 어? 노래 좋은데요? 오.
오! 우와! 어, 좋다. 갑자기 더 좋아졌어.
오. 악기 하나가 이렇게. 언니 하프 써보실래요?
좋아.
제가 첼로 해볼게요.
오.
같이 할 친구를 좀 구해볼까요?
연주를 하기 위해? <laughs>
이거 뭐 하는 게임이에요?
<laughs>
설명하기는 어렵나봐요. 연결 중. 아, 된다 된다 된다.
뿡이님 여기 오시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야, 분홍색 상자 여셔서 악기 하나 골라주시겠어요? 아, 그걸 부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유, 아니. 펀치를 날려버리네.
그래서 여기서 악기를 하나 고르라고요.
저는 첼로 할게요.
네.
저 드럼이요? 원래 드럼이 제일 중요한 거 알죠?
아, 드디어 세 명의 연주를 들을 수 있다.
뭐 저 이러려고 불렀어요? 뭐 가끔 그럼 뭐 이거 하실 때 가끔 부르세요.
아니에요.
들어와서 이거 해드리고 갈게요.
아니에요. 이거 같이 스토리 쌓는 게임이에요.
이제 싸우러 가야지. 무슨 소리야.
바다가 여기잖아. 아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다고? 한 시간이 지났어? 거짓말하지 마. 그럴 리가 없다. 우리 10분 했잖아. 이런 10분밖에 남지 않았어.
아니 55분까진 괜찮겠지? 아직 널널싸합니다.
학원 갈 시간이다. 정강지 오락기 끄고 짐 챙겨라.
아 싫어 조금만 5분만 기다려.
5분 뒤 날아오는 등짝 스매싱.
기다려. 아 3분만 3분만. 아 잠깐만 잠깐만. 두 개만 두 개만. 오케이 오케이 간다. 네.
반가워요.
Hello.
아우, 오늘 일정이 상당히 길었어서요.
재밌으셨나요?
쉽지 않았습니다. 네, 뭐 고수달 백곰파 커플과 함께하는 자리라 재밌었지 않았을까요?
그렇군요.
여, 이 불기둥 뭐야 이거? 어?
오!
<laughs> 이야,
뭔가 여기 뭐 생긴 거 없어?
어? 올리는 테이블이 있었나?
<laughs> 앉아.
어? 여기에 뭘 올리는 거지?
오늘 뭐 재밌는 썰 없었나요?
어떤 썰을 원하시죠?
둘이 진짜래요?
근데 이게 판단이 좀 어려워요. 한 명은 자꾸 아니라고 하는데 한 명은 약간 진짜 진짜가 되게 원하는 거예요.
아 그분은 진짜가 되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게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자랑을 했더라고. 그래서 곰파님이 뭐라 했잖아. 그거까지 왜 보여줬어?
복 받았네.
그래서 처음에는 놀리는데 좀 재밌었는데 같은 거가 <laughs> 진짜처럼 보이니까 조금.
근데 수달님이 그런 말을 했더라고. 괜찮아, 너 몸 많아 이렇게 말했더라고.
<laughs> 팔자 폈네.
에? 곰파님 금수저인데 와주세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수달님도 금수저래.
춘향님은 티타늄 수저잖아요. 집이 궁궐이잖아요, 궁궐.
뭔 궁궐이야.
춘향님 얼음도 비싼 돌얼음밖에 안 먹는다면서요.
내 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고 좀.
춘향 이거 이미 벌써 다 금리를 바꿨다면서요.
<laughs> 그 장난하나.
<laughs>
<laughs>